사나.
아빠.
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 맨날 아빠 상어. 뻘쩍 일어났어? 서은아, 오늘 쪽쪽이 없이 잤지? 그치? 쪽쪽이 없이 잤지? 응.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어, 어. 너무 잘했어요. 진짜로. 서은이가요, 옆잠베개도 없고요. 쪽쪽이도 없이 잤어요. 왜냐면 어제 토를 했거든요. 그치요? 어, 어, 이 베개도 잤어요. 어, 낮잠 베개도 잤지요. 낮잠 이불에 있는. 어, 어, 잘했어, 잘했어, 됐다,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진짜로 잘했어. 응? 잼잼잼. 갑자기 잼잼. 아! 탁탁탁. 뚝뚝뚝. 탁탁탁. 베개, 베개인데 턱턱턱 소리가 나네. 서운이가 톡톡 치니까. 팍팍팍. 어? 너무 잘해. 또 팍팍팍. 응? 팍팍팍. 응? 팍팍팍. 응? 응? 팍팍팍. 컨디션은 너무 좋은데요. 어, 열이 좀 나는 것 같아. 어, 없다. 어, 손이 없, 있다. 손이 없다. 있다. 어, 손이 어딨지? 여기 있지.
응.
응.
아빠.
어, 아빠 상어.
엄마.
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엄마 상어예요. 그쵸? 음.
아빠.
아빠 상어. 응. 아빠 상, 어.
엄마. 엄마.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엄마가 저렇게 세워놨지요. 우리 서언이가 요즘 상어에 빠졌지요. 오, 오, 상어, 상어, 상어. 오, 상어 <laughs> 귀여워. 머리야? 상어 머리야? 아니, 서언아, 상어 머리는 뾰족하다 했잖아. 이렇게 뾰족. 어? 이렇게 뾰족하다 했잖아, 뾰족. 베이비 샤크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어, 아기 상어지요, 서언이는. 귀여워.
빠빠. 쭈빠.
뭐라고?
쭈빠.
어? 진짜로? 그게 뭐야?
쭈빠.
응.
빠빠.
그게 뭐야? 뭐라고 하는 걸까? 어, 김서은 뭐라고 하는 거야? 베이비 샤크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서은 상어 아빠 상어 엄마 상어 서은이 상어.
이렇게 하라 했잖아. 뚜루루뚜루 귀여운. 상어는 뿔이 있다고 했잖아. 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뿔. 뿔뿔뿔뿔. 뿔뿔뿔뿔. <laughs> 귀여워.
아.
응, 엄마한테 또 왔어. 안녕. 밖에 나가서 놀까요?
응.
그래, 나가. 그래, 나가자.